참교육을 하겠어! 광어, 전어, 오징어, 어, 어, 어자로 끝나는 말은 브이로그.
최고참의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샌애기 여러분. 월요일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러 회사에 왔습니다. 아니 왜 주말을 이틀밖에 없는데 평일은 오 일이나 있는 겁니까? 아 지금 날 좋아갖고 남들은 다들 지금 벚꽃놀이다, 지금 뭐 소풍이다, 나들이다 하고 있는데 나 뭐야 지금 여기서 지금 일, 일이나 하고 있고. 그 월급을 좀 더 올려주던가. 아 출근하기 싫어. 아, 지루해. 아, 음. 어? 응? 어? 아, 잠시만. 샌애기 여러분, 제가 지금 지루한 일상에 좋은 컨텐츠 하나 생각났습니다. 제 옆에 맨날 있는 지금 사수님 아시죠? 예, 제 선배님. 우리 샌애기 여러분께서 댓글에서도 우리 사수님 말씀을 많이 하는데, 제가 오늘 이 사수님께 몰래카메라를 하나 할 거야. 이거 완전 제대로 유튜브 각이다 이거. 오늘의 몰카 내용은 사수님하고 저랑 좀 친해져야 되니까 반말하기. 수평적인 관계가 더 좋잖아요, 수직적인 관계보다. 사수님이 하는 말 모두 다 제가 어 라고 대답할 거예요. 뭐뭐예요, 뭐뭐입니다, 뭐뭐습니다, 이런 거 다 안 해. 다 어야. 샌애기 여러분, 우리 사수님의 리액션이 어떨지 다들 기대해주세요. 혜택에 빠빠빠빠다. 몰래카메라 이 타겟이 아직 안 왔네요. 이거. 자기도 맨날 지각하면서 나한테 뭐라 해 맨날. 맨날 어. 에이, 고참씨 졸지 마세요. 고참씨 카메라 끄세요. 고참씨 오에스 다 먹지 마세요. 고참씨 아이코스 충전기 좀 빌려주세요. 막 이렇게. 제가 오늘 사수님한테 완전 참교육을 하겠 어! 아, 뭐 언제 와 근데. 아.
좋은 아침입니다.
어, 왔다. 어.
좋은 아침이에요.
어.
지금 저한테 반말하신 거예요?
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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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맞다, 고참씨 이따가 오후에 회의 진행하니까 점심 전까지 관련 자료 서칭해서 저한테 전달주세요.
네, 알겠어.
계속 저한테 반말하시는 것 같은데?
아니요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 아니, 반말 안 했습니다. 아니, 잘못 들으신 겁니다. 반말 안 했어요. 아, 예, 예, 예. 라고 할 줄 알았. 어.
아무튼 음. 제가 부탁한 업무 빨리 작성해서 전달 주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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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완전 자연스러웠. 어. <laughs> 여러분 어떻습니까? 이제 막 시작한 겁니다. 사수님, 오늘은 제가 봐주지 않겠어요. 완전히 주작 없이 제대로 몰카를 할 겁니다. 어? 또 지금도 담배 피러 가네. 일단 제가 업무하면서 공격 방법도 계속 구상하고 있겠습니다. 탈탈 털릴 준비하고 있... 어. 대어를 차차차 찾아.
고참씨, 제가 아까 음. 부탁드린 일 다 하셨어요?
아, 예, 지금 보냈... 어.
고참씨, 이 자료 어디서 찾은 거예요?
이거 내 입, 어.
에? 어? 아, 큰일 났네. 저 회의 갔다 올 테니까 빨리 다른 자료 찾으세요.
어? 네?
싫어. 여러분, 지금 제가 이거 몰카 공격을 막 하니까 지금 사수님 지금 뿔난 거 화난 거 보이시죠? 하지만 이 최고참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. 내 이름이 왜 고참인지 완전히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. 제가 뭐 아까 부탁했던 자료를 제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, save as에서 그냥 보낼 겁니다. 그러면 더 열받고 화났겠죠? 날마다 황금 대어가 쏟아져!
고참씨, 아침에 화내서 미안해요.
응? 예?
그 고참씨가 아침에 서치해주신 자료랑 아이디어 대표님이 너무 좋아하셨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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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래요? 고마워.
오늘 점심 맛있는 거 먹고 서로 화풉시다.
네?
고참씨, 뭐 드실래요?
점심, 점심, 점심. 아, 점심, 저 연어. 아니, 아니, 무한 연어.
어, 그거 말고 다른 거 없네.
다른 거는 광어, 전어, 오징어, 장어, 장어. 풍천장어. 어제 내가 읽은 책은 셰익스피어. 셰익스피어가 하는 말은 영어, 일본어, 중국어, 라틴어, 프랑스어 하나도 못하고 난 한국어. 어, 어, 어자로 끝나는 말은 한국어, 중국어, 미국어, 라틴어, 드디어, 미디어.
아니, 오늘 진짜 왜 이래요?
어, 어, 어. 예.
아니, 왜 계속 어자로 끝나는 말로 사람 낚는데요?
아니, 사수님, 그야 이거 원스토어에서 어자가 들어간 경품을 준단 말이에요. 일 등은 무려 황금 대어 십 돈을 주고. 예? 이거 모르셨어요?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어, 어자로 끝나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요? 대어를 찾아서 원스토어, 혜택이 바다에 출몰한 원스토어를 잡아라!
대어를 부탁해요. 혜택에 바바바바다. 대어를 차차차 찾아. 원스토어 바바바바다. 날마다 황금 대어가 쏟아져. 원스토어 검색하고 황금 대어를 잡아라.